삼 쿼터 SYA 공격으로 시작합니다. 김선호, 최승현, 안광준 베이스라인 돌파. 아, 아쉽습니다. 아, 어, 그래도 좋은 수비. 다시. 아직 시간이 많기 때문에 SYA 천천히 공격해도 돼요. 안광준, 아, 패스 잘 넣어줬어요. 엔트리. 그 전에 파울. 맞습니다. 그 전에 파울. 최승현 선수 화내는 척 하는 거 살짝 웃기죠? 하나도 안 무서운데. 잘 뭐해?
아랑 들어가서 밥 먹어야지.
할머니지. 베이스라인.
다 너 아는 팀들이야?
아는 팀들도 있고, 아, 다 아는 팀이야 지금. 아까 광주의 한 팀 잘 몰라. 아, 안광준 선수 미들슛 아쉽습니다. 슛이 진짜 좋은 선수인데. 오, 파울 나올 뻔했죠? 조명철 원투! 이야, 스텝 좋습니다. 이야, 지금 빅토리 팀은 조명철 선수와 문정규 선수가 상당히 활약을 잘해주고 있어요. 거기에 이건 선수, 윤태성 선수가 또 보조를 해주면서 SYA 나영 선수와, 아, 최승현 선수가 스크린 걸로 오면 좋을 것 같은데. 스핀 무브! 아, 아쉽습니다. 좋은 무브였는데 메이드가 안 됐어요. 김태훈 외곽으로 이건! 이야, 이건 선수 오늘 미들 슛감 너무 좋아요. 지금 미들 다 들어갔나요? 세 개 쏴서? 엠브이피를 누구 줄지 고민이 됩니다. 김선호, 아, 아쉬워요. 아무래도 세 번째 경기라 확실히 체력적인 부담이 있겠죠. 웃지 마라, 개새끼. 안광준, 아, 이건, 이야, 이건 선수 잘합니다. 아, SYA 타임아웃. 십 점 차로 시작했던 삼 쿼터인데 십육 점 차가 됐어요. 아직 삼 쿼터 사 분 오십 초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아서 천천히 공격해도 될 것 같습니다. 최승현 선수 이용하고 정우성 선수의 미들도 좀 터져줘야 돼요.
이거 대관 어떻게
대관 그 전화해가지고. 왜?
그냥 아빠가 챙겨야겠다.
아, 진짜?
체육 가는 거.
그 아마 내년에는 거창군 체육회 아, 안 하셔? 아, 근데 어차피 헉, 벌써 그렇게 했어?
올해 유월에 정해. 어, 씨, 서른인데.
네. 그래. 아니 그 아마 내년에는 고창군 체육회랑 협력해가지고 좀 더 잘 할 것 같아. 아마 고등부나 대학부 경기도 같이 할 것 같아. 어, 그렇게 계획 중이야. 그러니까 일이 잘 되면.
그럼 볼케이노 종이한테 전화해.
아, 근데 볼게 너무 아, 아 근데 대학부는 상관없겠다. 대학부는 잘하는 팀 뭐 이런 거 약간 좀 비선출 대회 해가지고 요즘에 너무 선출판이어서 진짜 취미로 농구 재밌게 하는 사람들도 대회 나가서 재밌게 뛰는 게 중요하니까.
몇 년 사람들 다 서울일 텐데 여기도 진짜?
어, 서울에서 왔어. 형들 대단하지. 작년엔 진주까지 갔어. 유승훈 안광준에게 handoff.
다 열 팀.
안광준 패스, 엔트리 패스 좋았어요. 이야! 카메라맨 좋은 스핀, 스핀 무브에 이은 메이드까지. 안광준 선수가 엔트리 패스를 잘 넣어줬어요.
상금도 있어?
상금 먹고 지금 트로피만.
술 마시라고?
<laughs> 그래야지. 내년에 좀 후원. 아, 최승현 세컨 리바운드까지 SYA 천천히 추격할 수 있어요. 지금 충분히.
점수 잘못 올라갔다.
아, 좋은 돌파. 어?
점수 잘못 올라갔다.
어? 정정됐어?
이십팔 대 십이인데 이십팔 대 십사인데
잠깐 상근아, 점, 점수 반대로 올라간 것 같다는데 한번 확인만 해봐. 자, 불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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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아, 맞아. 아, 맞아?
못 들은 거죠? 이십팔 대 십이였잖아. 십육 점 차였잖아.
잠깐만. 상근아, 잠깐만 잡아봐. 한 번만 잡아봐. 어, 잡아서 점수 기록지랑 메인 잡아. 메인 사 분이었어. 점수 점수 한 번만 확인해봐. 가서 기록지랑. 너 이거 경기 네가 중단시킨 거야.
괜찮아.
<laughs> 아, 근데 맞으면 네가 잘 본 거지.
그 네가 좀
맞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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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맞대.
어떻게 돼?
몰라. 우리가 착각한 걸 수도 있어.
돌려봐 이거. 못 돌리나?
지금 못 들려봐.
나 억울해.
이게 내게 아니야. 조명철.
이십팔 대 십이였잖아.
몰라. 그 전에 득점한 거 같아.
십, 어? 아니 십육 점 차이였잖아.
몰라. 나 기억이 안 나.
네가 십 점 차이였는데 십육 점 차이로 끝났다며.
아, 그러니까 시작하고 득점을 했나 봐.
그니까 아까 바스켓 얻었잖아. 그럼 이 점이 올라갔었는데 십사였다잖아.
아, 전에 파울 잘 잘랐습니다. 최승현 선수 고생하죠. 이번 쿼터 끝나고 가서 한번 확인해보자. 어차피 기록지에 다 나와 있으니까. 아니야, 해야 돼. 이거 이 점, 그러니까 이 점 자, 아니 이 점 잘못 올라가면 사 점 갭이 나잖아.
이 점 차이로 지면.
엄청 커. 반대 올라가면 사 점이잖아, 그게. 안광준 미들. 아, 드디어 들어가요, 안광준 선수. 진작부터 좀 들어갔어야 되는데 원래대로라면.
어? 아닌가?
몰라, 우리가 착각한 걸 수도 있어.
이십육 대 십으로 끝났나?
아, 그거 막 그렇게
아, 최승현 선수 수비 좋았어요. 안광준 돌파합니다. 한국의 에이스. 아, 아쉬워요. 유승훈 세컨. 야, 파울 얻어냅니다. 유승훈 선수 second trailer로 잘 뛰었어요. 너네 아버지라고? 여보세요? 어, 동균아. 아니 아니야. 지금 영노랑 실체 있어. 어. 어, 좋아. 어, 와서 같이 해설하자. 해설. 어, 빨리 와. 재밌어. 아, 아, 어. 자, 일 구. 야, 일 구 메이드하고 지금 삼십 대 십오, 십오 점 차. 이 구. 아, 아쉽게 이 구는 실패. 오, 조명철 선수 또 뜁니다. 오케이, 셋 씌워놓고. 이건 예, 문정규 선수를 좀 이용해야죠. 들어왔으니까. 문정규 선수 스크린 거는 거 이건희 받고 조명철 선수가 아, 아쉽습니다. <clears throat> 안광준 잘 넣어줬어요. 일 대 일. 또 문정규 선수가 일 대 일 하나요? 야, 최승현 선수 발 잘 뺐어요. 베이스라인 쪽으로 저렇게 발 빼는 건 예측하기 좀 어렵거든요. 역시 자판기 센터. 사실 에스와이에이가 소세지 야채볶음이 아니라 최승현 아카데미입니다. 승현 아카데미. 이야, 문정규 선수. 아, 이거 베이스군요. 영노야, 혹시 사무실에 계신 분이 너의 아버지야? 아니지? 깜짝 놀랐네. 아, 이걸 달립니다. 이야. 아, 어, 아씨, 이걸 못 찍었네. 아, 예, 다시 아무도 터치 안 됐기 때문에 다시 베이스에서 시작이죠. 남은 시간 이 분. 아, 파울 맞습니다. 파울 맞아요. 손목 아랫부분 쳤죠, 지금?
페널티 동균이 온대.
어리병신 와서 넣어요.
그러니까 동균 허리 입원했다며. 나 몰랐어.
바로 나한테 연락 왔어. 어떻게 되냐고.
아, 너가 허리, 허리병신 전문가지?
나는 나는 권위자지, 전문가가 아니라.
유승훈 선수 일 구 성공합니다. 이번엔 이 구 성공할지.
이 저녁에 어차피 저기 분들이랑 밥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승희야?
어, 아, 그래 같이 마시면 좋은데.
아, 나는 안 마셔.
아니, 농협 사람들 너 좋. 어, 이 구 모두 성공합니다. 카메라맨 이번 경기 활약이 좋아요. 지금 점수차 십일 점 차로, 어, 김태훈 선수 돌파, 패스아웃, 문정규 미들슛. 아, 아쉽고요. 세컨 리바운드 잘 잡아야죠. 네.
에스와이에는 어디 있어?
전주팀 나랑 친한 형들끼리 해가지고 같이 만든 팀. 나도 저거 유니폼 있어. 최승현 미들.
다이나믹 저기.
아, 최승현 선수는 미들슛은 좀 그래요. 어? 야, 넘어져 있다 일어난 게 아니어서 트래블링 아니죠. 어, 다이나믹 형들하고 좀 친한 형들 몇 명 해서 문정규 선수 바로 어택. 이야, 대단합니다. 유승훈 선수 패스아웃. 안광준 미들. 아, 안광준 선수 슛이 이제 터져요. 빅토리, 빅토리 타임아웃. 빅토리 타임아웃. 잘 자른 거 맞아요, 타임아웃. 지금 에스와이에이가 많이 따라왔거든요. 이십삼 대 삼십이로 구 점 차. 그러니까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십육 점 차인가 십팔 점 차까지 벌어졌는데 많이 좁혔어요.
아, 저기 체대 입시 아니야?
저기 우리 동아리 후배들 경대 애들 잘해. 방금 애들이 저 형들 팀 또 이겼어.
젊어서 이긴 거지.
아니요, 농구는 내 생각에 구력이야.
아니야, 젊으면.
이십 대가 아니야, 이십 대가 사십 대 초반 이기기 힘들어 진짜로. 런닝이 생각보다 그 사람들도 잘 뛰면 이기기가 힘들어. 요리해. 축구는 좀 다르지.
아, 나는 운동 잘.
그래.
와, 씨, 너무 생각 뭐야?
왜? 약간 여행 겸 해서 놀러 오는 거지. 우리 형이랑 해서.
여기, 여기에 끈끈이.
그치.
아, 씨, 아니, 확실히 고대가 좋다니까?
고대?
운동은, 씨.
너네는 졸업하면 땡이야?
음, 연락 안 해, 중학년도.
형들 항상 그 오비 운동 같이 모이고.
아, 근데 농구나 축구는 오 분 운동 하기 그래도 괜찮은데 유도는 이제 못하는 거야.
어. 아, 그러네.
너무 다치니까.
남은 시간 사십육 초. 에스와이에이가 과연 좁히고 끝낼지 아니면 빅토리가 점수를 더 늘리고 점수차를 벌리고 끝낼지. 김태훈 돌파! 아, 파울 잘 얻어냈어요.
심판들은 뭐야?
심판들은 진주협회 심판진들.
근데 여기까지 네가 데리고 온 거야?
우리, 우리 농구 동아리 선배도 있고 진주협회 심판도 있고 너무 고맙지.
무페이?
아, 뭐 무페이야, 미쳤어. 어, 최승현 선수 잘 잘랐어요. 지금 빅토리 팀은 베이스라인에서 에러가 두 개가 났죠. 다음 경기 때는 talking을 통해서 좀 고쳐야 될 필요가 있어요. 근데 페이 막 많이 못 챙겨줘. 유승 선수 미들? 아, 아쉽습니다. 이거 들어갔으면 칠 점 차로 마무리인데 오히려 농현이 벌리고 끝내나요? 아, 아, 라인 크로스. 남은 시간 십 초. 칠 점 차나 육 점 차까지 경기를 좁히고 끝낼 수도 있겠죠. 김선호 엔트리 패스 좋아요. 최승현. 이야, 발 빼서 reverse layup 좋습니다. 이야, 전주 전상용. 역시 자판기 센터. 그러면 현재 스코어 삼십이 대 이십오. 칠 점 차. 아직 어떻게 될지 몰라요. 사 쿼터 시간 많습니다.
확인해봐, 가서.
어, 가서 해볼게.